어, 저는 두 가지 측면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행업계에서는 인플루언서와 크리에이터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인플루언서는 약간 모델의 느낌이고 크리에이터는 프로듀서의 느낌이거든요.
네. 네네. 네네. 안녕하세요. 데이터 맛집의 이진영입니다. 박수 쳐도 돼요. 와! <laughs> 오늘은 여행업의 대가를 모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행만 종사하셨죠, 평생?
네, 여행만 한 십팔 년째 지금 종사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뭐 장인이네. 여행 장인.
아, 네, 그렇게 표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사실 여행이 좀 어렵습니다. 많이 어렵습니다. 네.
그죠. 진짜 이 여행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어려워요. 네, 그래서 우리 신성철 대표님 모셨는데 신성철 대표님이 여행을 가지고 어떻게 지금 풀어나가고 계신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예, 좀 해주시죠, 그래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먼트 스튜디오라는 여행 컨텐츠 기업을 어, 사 년째 <laughs> 운영하고 있는 여행 관광 스타트업 대표 신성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근데 여행 트렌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변화가 있습니까?
아무래도 어, 컨텐츠를 소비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컨텐, 네, 여행 컨텐츠로 대신하는 것들이 좀 트렌드.
여행 컨텐츠? 랜선 여행.
그렇죠. 랜선 여행이라든지 아니면 유튜브라든지 블로그, 인스타그램 이런 채널들을 통해서 소비하는 경향이 좀 더 짙어졌죠.
음. 그게 진짜예요. 그러니까 아니 저는 그래도 여행을 가야지 맛이지 이게 여행 간 거를 이렇게 본다고 그게 해소가 돼요?
해소가 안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좀 열리자마자 바로 또 해외로 나가려고 하는 거고요.
네.
대신에 그때는 이제 아예 갈 수가 없으니까 아예 그냥 대체제로 이렇게 컨텐츠를 바라보게 된 거죠.
네. 와, 그러면 컨텐츠의 비즈니스나 그 산업 구조가 조금 커졌어요?
가장 커진 거는 사실은 인플루언서 마케팅 부분이 좀 커진 것 같아요.
네. 어.
아무래도 이제, 어, 국내 지역이나 이런 지방 관광청들이나 광-, 지방 관광과에서 본인들한테 이제 국내로 와라 하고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인플루언서들이나 크리에이터 분들을 통해서 컨텐츠를 이제 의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아. 예. 이제 생산을 해가지고 본인의 관광 여행 상품들을 홍보하는, 아, 그래서 갑자기 그쪽이 이제 호황이 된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음, 그쪽이 조금 더 많아지긴 했죠.
그럼 우리 대표님은 어떻게 돈을 벌어요?
사실 지금 돈을 못 벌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정말 슬픈 얘기인데, 아, 사실 제가, 아니, 뭐 좀 꾸미고 싶고, 저희 돈 열심히 잘 벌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지만, 사실은, 예, 사실은 여행 컨텐츠로만 해서 돈을 못, 벌, 못 법니다.
예. 예. 아, 솔직한 거 좋아해. 예. 못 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행 컨텐츠를 했을 때 에이전시로 대행을 하면 사실 돈을 벌 수 있어요.
와. 예. 예. 어.
그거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지방의 시청, 군청, 도청, 뭐 관광청에서, 관광과에서 이제 컨텐츠를 의뢰하는 경우가 많고, 기업들이 또 이제 지방에 있는 관광 관련돼 있는 기업들이 이제 관광 컨텐츠를 의뢰하는 경우에 돈을 벌 수 있어요.
네네. 네. 아, 그런 거 만들어주세요 하면 이제 대표님 회사에서 만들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용역비를 받으면 돈을 벌 수 있는데 그거를 안 하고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네요.
네네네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아니, 어떻게, 예, 그 직원이 몇 명인데요?
금수저는 아닙니다. 저희 지금 열두 명 저 포함해서.
직원이 열두 명이 있는데 돈을 안 벌면서 하고 싶은 걸 하겠다.
네.
지금 뭐 약간 이런 분위기인데, 그런, 어, 궁금하다.
아, 예. <laughs> 약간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하고 싶은 게 뭔지가 지금까지는 어떤 비즈니스를 하셨어요?
아, 네.
계획.
사실은 저희가 컨텐츠 commerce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좋은 컨텐츠가 있고 그 안에 commerce 상품들이 연결돼 있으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구매할 거다.
네. 아, 예.
왜냐면 충동 구매로 이렇게 좋은 컨텐츠가 있으니까 가야 돼.
예. 어. 그것은 가야 돼.
바로 이렇게 할 거다.
그러면 여기 누르시면 여기서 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십구만 구천 원.
네, 네, 맞습니다.
예, 뭐 이런 거.
그런 식으로 했었죠.
네.
아니면 이제 뭐 상품을 curation을 해서 전달하는 그런 큐레이션 컨텐츠를 저희가 주로 매거진 컨텐츠를 했거든요.
네. 아, 그러면 어디 좋은 장소를 발견하면 그걸 매거진처럼 잘 만들어서 그걸 curation을 잘 해가지고 그걸 어떻게 전달했어요?
네. 그걸 저희 그 세 시간 전이라는 어플이 있었습니다. 그 네, 앱이 있는데 세 시간, 세 시간 전입니다.
아, 앱을 만들어서 이름이 세 시간 전? 왜 세 시간 전이에요?
공항 갈 때 제일 설레는데 그 시간이 사실은 공항 가기 세, 그러니까 출국 세 시간 전에 공항을 가야 되니까.
아, 그쵸. 세 시간 전에 도착하세요라는 그 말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세 시간 전이 약간 설렘이라서
아, 그래서 거기 그 커머스를 달아놨었어요?
commerce도 달아놓고 배너도 달아놓고 했었죠.
네. 네. 어, 근데 왜, 왜 그게 안 통해요?
이게 약간 그 쇼핑의 영역으로 들어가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어, 저희한테 컨텐츠에서 정보를 얻으시고 구매로 가니까 내가 좀 더 이득이 있는 게 어디야?
네. 네. 하나 투어. 네, 마이리얼 트립.
마이리얼 트립, 야놀자, 여기 어때?
<laughs> 사, 사람들이 더 똑똑해.
이렇게 가서 겨, 에, 그리고 네이버 쇼핑에서 최저가 검색하시고. 여행업계가 그동안에 굉장히 큰, 아직도 되게 굉장히 큰 문제 중에 하나가 가격 경쟁을 치킨 게임으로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아.
똑같은 상품을 이십오만 원 차이가 나게 만들어서 갈 수 있는 이런 치킨 게임을 하다 보니까 사실 수익 구조가 그동안 여행 업계가 엄청 안 좋았거든요.
네. 음. 굉장히 안 좋겠네요. 예.
엄청 안 좋아요.
예.
아직도 사실은 그런 치킨 게임을 하는 업체들이 기존의 플레이어들은 있어요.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러면 저 같으면 아까 그렇게 컨텐츠를 잘 개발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기존에 없던 상품을 만들 것 같은데, 남들 이십만 원 받는 거 사십만 원 딱 하고 그 컨텐츠를 멋지게 해가지고 충동구매하게 만들고 이런 생각 하셨을 것 같은데.
네네. 그 했었는데요.
네.
그게 사실 영업의 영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는 스타트업이라서 인력이 조금 더 필요한 사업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라고 생각했을 때 그냥 일단은 컨텐츠에 좀 더 집중하자라는 저희가 선택과 집중을 했는데 사실은 그게 좀 워킹하지 않았던 거죠.
네. 네. 어. 네. 어. 네.
생각보다.
아, 그래서 컨텐츠만 정말 좋으면 우리의 팬덤이 생기고, 네, 그 팬덤은 이게 가격이 비싸던 말던 우리 거를 구매해 줄 것이다.
네네. 그렇죠.
이야,
그랬는, 그랬는데 맞습니다.
이러면 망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laughs> 아, 그게 워킹하면 사실 떼돈을 버는 건데, 야,
맞습니다. 그렇죠. 아, 저희가 뭐 트래픽도 사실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예를 들어서 어, 그 마이리얼 트립이나 트리플이라는 서비스는, 트리플은 한 칠백만 정도 회원수를 보유하고 있는데 그들이 한 사십이만 정도의 네, 네.
어, 얼마나 나왔는데요? 네. 와, 엄청나네. 엠에이유를요. 예.
근데 저희가 어, 회원수가 팔천 명일 때 엠에이유가 이십육만을 기록하게 됐어요.
이십육만을 기록해요.
네.
와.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저희가 뭐 비용을 들이지 않고, 그러니까 그 광고나 이런 걸 태우지 않고, 네.
예. 광고를 안 태우고? 그럼 어떻게 했어요?
어, 소셜 바이럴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하지 않는 채널을 저희가 좀 더 많이 발굴을 했고요.
어. 예.
그런 채널에서 최대한 많이 바이럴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푸시를 좀 하긴 했었긴 하지만 카카오 쪽, 네, 카카오 쪽에 좀 저희가 좀 집중을 했거든요.
그, 그게 어떤 채널들이에요? 카카오 채널. 어. 카카오 뭐요?
카카오 뷰.
카카오 뷰.
네.
아, 그게 효과가 그렇게 좋아요?
어, 카카오 뷰가 생각보다 그 키워드가 있어, 키워드를 이제 적용을 했을 때 그들이 이제 푸시해 주는 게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다음이나 아니면 그 카카오 뷰 메인에다가 노출시켜 주기도 하고,
어, 네. 아, 오히려 그쪽으로 잘 안 갔는데, 예.
네, 저희는 그쪽을 선택해서 그쪽에서 좀 많이 재미를 봤습니다.
어. 그 엠에이유나 이런 것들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그 오가닉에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고 광고를 진행을, 아, 광고도 아니죠.
네네.
어쨌든 광고 없이, 예, 오가닉 메시지로 계속 해가지고 거기까지는 만들어냈는데 이게 커머스로 이동을 할 때 사람들은 이제 합리적인 소비를 하기 때문에 더 싼데 이런 데를 찾아가지 우리가 판매하는 그 상품의 매력을 느끼지 않았네요.
네네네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좀 약간 핵심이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이제 배워, 배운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네네네네.
자, 지금 이제 pivoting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네네. 컨텐츠를 갖고 있는 크리에이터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저는.
네네.
그러니까 여행업계에서는 사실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인플루언서 분들이 그동안에 좀 많이 버셨어요. 오히려 그냥 저는 티비 프로그램에서 지금 하고 있는 배틀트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효과가 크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어,
근데 인플루언서는 사실 그냥 어 저는 두 가지 측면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행업계에서는 인플루언서와 크리에이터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인플루언서는 약간 모델의 느낌이고 크리에이터는 프로듀서의 느낌이거든요.
네. 네네. 네네. 아, 인플루언서와 크리에이터가 있는데, 예, 인플루언서는 모델의 느낌이고, 예, 멋지신 분들이, 예, 이제 여행 다니면서 찍는 거고, 크리에이터는 피디.
네네. 네. 네네. 그렇죠. 네, 프로듀서의 역할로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공간을 어떻게 노출시키고 누구한테 노출시킬 것이며, 네, 누구한테 도달시키게 만들 것이냐가 사실은 그분들이 가장 크게 고민하는 거거든요.
구성을 쫙 짜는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인플루언서 분들은 내가 예쁘게 나와야지, 내가 들고 있는 가방이든 내가 입고 있는 옷이 좀 잘 어떻게 판매가 연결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신다고 하면, 크리에이터 분들은 내가 가는 공간, 내가 가고 있는 여행 루트, 내가 가고 있는 여행 지역에 대해서 어떻게 누군가에게 전달을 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그런 분류라고 저는, 저는 규정하고 있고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예. 예. 음. 아. 네. 네. 어. 네.
데이터맛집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히려 크리에이터의 관점에서 그쪽으로 이제 세팅을 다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commerce를 연결하면 훨씬 더 반응이 올 것이다.
네네네. 네네. 그 크리에이터 분들이 갖고 있는 여행에 대한 관점을 이제 투어로, 투어나 아니면 어, 컨텐츠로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다시 저희가 판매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그 크리에이터 분들이 갖고 있는, 근데 사실 저희는 이제 지금은 여행으로 시작하지만 크리에이터를 여행 크리에이터만 저희랑 같이 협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더 많은 분류의 여행, 크리에이터 분들하고 협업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네. 네.
뭐, 뭐 주식도 그렇고요.
예를 들어서.
클, 블록체인도 그렇고요.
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블록체인 크리, 블록체인을 잘 알고 있는 크리에이터가 뭐 어느 어느 지역에 지금 현재 크리, 그 블록체인 씬이 형성이 돼 있고 그 씬이 커뮤니티가 잘 형성이 돼 있다라는 그런 컨텐츠를 저희하고 이제 만약에 얘기를 작성을 하시게 되면 그거에 관심 있는 분들을 저희가 커뮤니티로 모아서 오프라인 모임을 만들고 그분들하고 같이 뭐 만약에 투어가 필요하다 그러면 샌호세에 샌프란시스코 실리콘밸리에서 블록체인 하는 모임이 있는데 거기를 같이 갈 수 있는 사람들 같이 모아서 투어도 만들고,
예, 어떻게 연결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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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은 관심사가 같은 사람들을 모으고 그 사람들과 같이 가는 게 투어 프로그램이 되는 거네요.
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컨텐츠도 만들고 계속 이제 그 순환으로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계속 키워나가려고 하는 거죠.
어. 이게 통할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예요?
어, 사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매스미디어를 이용한 것보다는 나와 비슷한 사람들을 연결시키는 게 지금 현재 트렌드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어, 그건 맞아요. 예.
그러면은 저희는 사실은 여행이 굉장히 이제 매스미디어적이고 그, 어, 대중적인 그런 서비스이긴 하지만 그 안에서도 그 취향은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네.
여행이 단순히 누구는 백만 원짜리 방콕 파타야가 좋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누구는 또 방콕 파타야가 안 좋을 수도 있고 같은 여행을 가더라도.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취향을 발견하고 관점을 발견하고 관심사가 같은 사람들끼리 연결을 시키는 게 오히려 뭐 백만 원짜리 방콕 파타야를 백 개를 파는 것보다는 오히려 더 많은 뭐 가치를 얻을 수 있을 거다.
음. 네.
그래서 수익도 오히려 저희가 더 많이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준비를 구체적으로 좀 하고 계세요?
아, 네네네. 저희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세 시간 전이라는 서비스를 다음 주 월요일이면 아쉽게도
네. 그럼 이거 방송 나갈 때 없네.
아니요, 아니, 있습니다.
네.
있긴, 있긴 있습니다.
아, 있긴 있어요?
저희가, 예, 그 들어가시면 저희가 지금까지 만들어놨던 서비스를 네네네.
네. 아, 그거를, 그걸 닫진 않고, 예.
그냥 계속 열어두, 열어둬서 예, 한번 보시면 굉장히 좋은 <laughs> 내용들 많이 있습니다.
이거 재미로 한번 보세요. <laughs> 예.
그래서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팔월 이십구일 날 오후 두 시에 프레첼이라는 서비스가 오-, 네, 프레첼이라는 서비스가 오픈돼서 거기로 이제 접속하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예. 프레첼. 예.
저희가 좀 약간 철학적인 내용을 담아서 전달을 할 거예요.
네.
저희가 첫 번째 키워드가 거울이거든요.
하,
굉장히 심오하실 수 있어요.
예. 여, 여행의 키워드 첫 번째가 거울이다.
거울이라.
어, 예.
사실 첫 번째 키워드가 굉장히 여행과 맞닿지 않는 컨텐츠를 사실 키워드를 선정을 해봤어요.
예. 찾으려고 했어요.
네.
어.
왜냐하면 그 안에서도 그 키워드에서 여행을 연결시킬 수 있으면 어, 거울로, 거울, 요즘 여행 다니시면서 사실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이 거울 사진을 엄청 많이 찍으세요.
예. 그럼 어떻게 풀어요? 거울과 여행을? 예, 많이 나오게 하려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거울이, 거울샷이 유명한 장소를 저희가 또 찾고, 그 찾는 것에서 단순히 찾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런 그 인테리어를 함에 있어서 거울을 왜 그렇게 비치하는지, 거울로 왜 그런 hot place 포토존 같은 것들을 만들고 있는지 인테리어를 하고 계시는 디자이너의 관점에서 그 얘기도 듣고요.
찾고, 어. 예. 어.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공간을 구성할 때 어쩔 수 없이 왜 거울을 다뤘냐 이런 것들도 좀 저희 관점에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아, 재밌다. 예. 예.
그리고 거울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그 미러링이잖아요.
네.
근데 약간 여기서 좀 더 확장하면 자화상.
어, 더, 더 들어가네. 예.
네네네. 그 좀 약간 저희가 요거를 그래서 이런 키워드를 갖고 주-, 컨텐츠를 풀어냈을 때 사람들의 관-, 여행에 대한 관점을 더 확장시킬 수가 있어서 단순히 그냥 hot place 가세요, 뭐 지금 여기 지금 철, 이 시즌이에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그런 다양한 관점을 좀 제시를 해주고 싶어서 저희가 요즘 하는 말 중에 어, 일 년이 오십이 주잖아요.
예. 네. 예. 어. 예. 네.
그러면 한 주에 저희가 컨텐츠가 세 개가, 세 개씩 이제 나오게 될 거거든요.
어우, 세 개씩이나 나와요. 예.
네, 그러면 그 세 개씩 해서 일 년에 백오십육 개의 관점과 취향을 제공할 거다.
예. 와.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백오십육 개, 백오십육 개 중에 본인의 취향이 있을 거잖아요.
예. 예.
그거를 보고 여행을 하는데 더 여행을 잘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저희의
네. 아니, 진짜 여행을 정의하는 분 중에 제일 특이하신 분 같아요.
아, 네, 아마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통은 그냥 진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장소라든지 예, 시즌성에 관련된 얘기들로 이제 풀어내고, 그 다음에 진짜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인플루언서들이 거기를 막 멋지게 소개를 해서 그 상품으로 연결하고 예, 이런 방식으로 했는데, 예, 지금은 관점과 철학, 그 다음에 본인의 관심사 이런 걸로 이제 하나씩 주제를 잡고 그걸로 여행을 쫙 풀어내가지고 이제 가는데, 야, 이거는 진짜 팬덤이 생기면 대박 아이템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저희가, 어, 제한을 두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크리에이터의 제한을 두지 않으려고요. 지금 당장 유명한 크리에이터를 무조건 저희가 막 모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물론 저희가 이제 유명한 크리에이터를 모셔야겠죠.
어, 예, 누구나.
그래야지 저희도 트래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해서 저희가 수치로, 수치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여행의 관점은 사실 굉장히 다양할 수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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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데이터를 다루고 계시는 대표님의 시각에서 여행을 하셨을 때 그냥 빌보드만 보더라, 보거나 아니면 티비 광고나 아니면 그쪽에서 나오는 광고를 보셔도 데이터로 이제 아, 이건 어떻게 되는 거다 이런 관점들이 생기실 거잖아요.
네. 어, 여행할 땐 데이터 생각하기도 싫어요.
그죠? 근데 근데 저도 약간 그렇긴 한데, 근데 보통 이제 그렇게 어쩔 수 없죠.
예. 근데, 예, 그쵸. 자꾸 그렇게 되죠.
네, 업이 그러다 보면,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런 다양한 관점을 갖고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저희가 최대한 많이 넣고 그 다양한 크리에이터 분들과 그 취향을 형성시킬 수 있는 관계들을 계속 만들어내서 저희가 오프라인 commerce까지 이제 그, 어, 아이피 commerce까지 투어, 뭐 그다음에 컨텐츠 이런 쪽까지 확장시키는 게 저희가
예. 습관처럼. 예. 어. 음. 네. 예. 계속 확장을 시킨다. 오, 대표님은 진짜, 아, 이게, 죄송하지만 꾸, 꿈이나 목표가 뭐예요?
상품이 만 가지가 있는데 중복되는 거 하나도 없는 상품을, 여행 상품을 파는 여행 컨텐츠를, 컨텐츠와 commerce가 있는 회사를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어.
그래서 만 가지가 겹치지 않아서 누구나 그 안에서 본인의 취향대로 여행을 골라서 갈 수 있는, 그러니까 만 가지라고 얘기했지만 사실은 결국에는 거기에서도 되는 사람, 되는 서비스가 있고, 되는 그런 상품들이 있고 아닌 상품들이 있으니까 계속 교체를 하겠죠.
예. 예. 네. 예. 어.
그러면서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관점의 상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예, 제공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거울이나 자화상에 관련돼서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예, 그런 관점으로 쫙 돌아다니면서 얘기를 한번 하고 오는 여행.
네네. 네네. 네.
신 대표님이 만드는 여행 프로그램을 꼭 갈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와, 아니 이거는 진짜 가봐야 될 것 같아. 예, 너무 이렇게 뭔가 새로운 느낌의 신선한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려고 최대한 많이 그런 쪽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그걸 그동안에는 사실 그러니까 투어 가이드 분들이랑 약간 다른 거거든요.
예.
투어 가이드 분들은 이제 거의 설명만 하시고 하는데 저희는 크리에이터 분들이 상품을 기획하는 기획자가 되실 수 있고 거기에 자기의 본인의 관점을 넣어서 좀 더 많은 사람에게 다양한 관점을 제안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사실
네. 네. 어, 너무 멋있습니다.
저희.
우리 대표님이 데이터를 딱 한 가지만 가질 수 있다 그러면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아, 저 오기 전에 그 백성국 대표님 인터뷰 봤거든요.
네. 아, 예.
백성국 대표님은 로아스 얘기하시더라고요.
예.
저는 로아스하고 비슷하게 전환율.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크리에이터가 무언가를 올렸을 때 그 commerce가 연결되다 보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예. 아, 맞아요. 예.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또 커머스로 잘 돼야 더 좋은 상품들을 만들 수 있으니까, 예, 그걸 지금 뼈저리게 한번 느낀 거네요.
네네. 그렇죠. 그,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봤을 때, 저희가 고객 인터뷰를 했을 때 저희 고객들은 그 배너를 원하지 않았어요.
예. 예. 그쵸, 그쵸. 예.
그런 것들을 원하지 않았어서.
컨텐츠를 보러 왔는데, 예.
예. 그래서 아, 그런 전환율도 좀, 그리고 또 다른 서비스들의 전환율도 좀 알고 싶고 크리에이터 분들 전환율도 알고 싶고.
예. 그러면 어쩌면 여기서는 충분히 그 컨텐츠를 즐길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커머스는 좀 다른 방식으로 연결하는 그걸 좀 고민하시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네. 네, 지금 그걸 좀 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걸 두 개를 하나에서 믹스하려다 보니까 이제 언매칭이 자꾸 일어나네요.
맞습니다. 네네.
아유, 진짜 정말 새로운 방식의 여행. 어, 이게 저는 나왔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대표님의 이런 관점이 너무, 예, 좋아서 꼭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